야, 이 부, 아, 요는 원상경 하나 보고 출발하겠습니다. 평원의 갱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 에, 봉은 잘 솟았는데 조금 아쉽다면은 에, 수마 상태가 그렇게 안 좋아요. 이제 떨어져 가지고 봉이 아주 예쁘게 잘 솟았는데, 예. 에, 어쩌면 각이 진 것이 에, 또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분에 한번 얹어도 될 것 같네요. 예. 일단 요거는 다시 한번 모래에 깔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봉이 참 잘 솟았네. 예쁘네. 예. 음, 봉이 잘 솟았는데, 아, 요런 거는 아, 모암 그 자체만으로도 아주 훌륭합니다. 아, 좋습니다. 참 공실동이 잘 생깁니다. 이것도 각도석이 되겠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네. 아, 석질도 좀 떨어지고 좋네요. 아, 요렇게 뭐 놔도 될 것 같고, 뭐 어쨌거나 아쉽습니다. 완벽하진 않아요. 그래도 오늘은 물때가 좋아서 어, 조금 어, 깊숙이 어, 멀리까지 좀 나올 수 있네. 아, 물때가 좋아가지고 그래도 오늘 다행. 이 돌도 지금 피부는 조금 어, 석질은 색감은 그래도 이렇게 지금 에, 골석이 지금 에, 돌이 많이 핀 게 가끔 있습니다. 예, 잡석이가 석질이 썩돌이 많이 이렇게 홈이 파 있네요. 야, 하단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
카메라가 또 말썽을 부리네요. 카메라가 계속 지금 오늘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카메라가 스탑이 안 돼. 스탑이. 이러면은 껐다가 다시 또 아, 켜야 됩니다. 아, 또 전화기 때문에 번거로움이 많네요. 오늘 제대로 된 각도석을 하나 잡아야 되는데 이것도 지금 아, 월석으로 한번 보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때를 닦고 머리 아주 잘 박있네요. 아, 석지는 떨어지고 이렇게 해서 선돌 한번 볼까요? 선돌. 아, 이런 돌은 그냥 에, 지판에다가 얹어만 놔도 되겠습니다. 좋네요. 이놈도 입속으로 지금 상당히 좋은데 에, 상당히 커요. 가서 한번 세워보면 좋겠네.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상당히 한 칠십 정도 되겠네. 길이가. 색감 좋고. 일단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어, 일단 끄집어냈는데 상당히 큽니다. 아, 돌 좋네요. 색감 좋고 좋습니다. 아, 이런 돌은 굳이 자대를 안 짜도 그냥 예, 목판에 얹어만 놔도 그냥 괜찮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렇게 경으로 봐도 되겠고 세워서 입석으로 봐도 되겠고 예, 상당히 깁니다. 예, 그래도 오늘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어, 이런 걸 보네요. 예, 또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밑자리는 좋은데 각도가 지금 더 기울어야 되는데 잘 안 맞네. 음, 경관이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보세요. 아이고, 오늘 그래도 날씨가 풀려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뭐 좀 좋아 보이는데 색깔이 일단은 아, 여기를 밑을 잡고 이렇게 잡으면 아, 어, 수평은 잘 나왔는데, 예. 이건 이렇게 잡아서 한번, 예, 좌대에 걸쳐도 될 것 같네요. 아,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가져가서 이제 각도를 잡든지 그래야죠. 이거는 수관석도 되겠네요. 아, 밑자리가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좋아. 칼이야, 칼. 아, 단봉, 단봉은 아주 잘 나왔네. 아, 좋습니다. 예. 뒤도 아주 잘 감았고. 예. 단봉에 뭐 초가지복, 아, 초가석도 되겠고. 아, 이건 천연 갯벌입니다. 한번 보세요. 물고임이 아주 백두산 천지를 보는 것 같아요. 예. 물이 아주 많이 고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에, 색감은 좋은데 좀 얇고 위에는 또 파가 나고 각은 잘 잤는데 좀 아쉽네요. 에, 쉽지를 않아요. 토끼나 이런 거 모든 게 다 맞아야 되는데, 아이고 미끄러워. 여기는 그냥 아, 바위들이 아주 거대합니다. 거대하고 돌 석질들이, 돌은 강질인데 색감은 그렇게 빼어나질 않아요. 선돌, 선돌. 요 놈은 각도를 잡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이거는 이거는 석질도 좋고, 예. 이거는 지금 어, 방향을 어디로 잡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아, 요 놈은 한번, 예, 한번 얹어 보겠습니다. 오늘 좌대 한번 얹어서 한번 볼게요. 얘는 방향만 잘 잡으면 조금 될 것 같은데. 예. 돌이 아주 수마도 잘 되고 아, 좋습니다. 요놈은 밑편이 좋아서 이렇게 해서 평원을 한번 보면 되겠네. 평원석 되겠습니다. 요놈은 골, 골이 잘 먹었네. 양쪽으로. 밑자리가 참 좋네. 자리가 좋아서 무량으로 아주 잘 나왔네요. 요거는 지금 아, 여기를 밑줄에서 인상석으로 보면 되겠네요. 아, 정확하게 눈이 두 개 나왔네. 예. 밑에 잎도 있고.
여기 지금 바위 밑에 하나 지금 들어있는데 이게 석질도 좋고, 아, 이게 무랭으로 해놓으면 아주 잘 나오겠는데 피부 좋고 피부가 아주 좋습니다. 매끄럽고 수반돌이 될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아, 수마 잘 됐어요. 아, 이걸 어떻게 연출해야 되냐. 이렇게 해서 쌍봉으로 어, 봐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입석으로 입석으로 해도 뭐 되겠고, 또 상당히 아, 재밌네요. 이렇게 이렇게 수반에 깔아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닥이 좋아서 예, 좋네. 석질만 조금 좋았으면 좀 아쉽습니다. 어쨌거나 예, 좋아요. 아, 무링으로 봐도 되고. 이런 돌도 하단에 갖다 놓으면 아주 좋아요. 상당히 큽니다. 사이즈가. 이거는 꽃돌 종류인데, 돌이 돌이 문양이 들긴 들었는데 조금 얇긴 한데 이런 것도 이렇게 잘 각도만 잡으면 아, 모양이 나올 것 같네요. 아, 이렇게는 좀 그렇고, 어쨌건 요렇게, 요렇게 해서 잡으면 되겠네. 음, 야, 좀 얇습니다. 조금만 더 두꺼워도 앞에 포인트가 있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살짝 잡아서 각도를 죽여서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 뭔가 좀 아, 하나 부족한 느낌. 예, 그래요.
야, 이거는 한 컬러인데 아주 아, 색감이 참 좋습니다. 색깔 한번 봐보세요. 문양도 잘 들었고, 야, 요런 뭐 요렇게 세워서 봐도 되고, 원래 눕혀서 단으로 봐도 되고, 아, 또 색감이 참 좋습니다. 수마도 잘 되고 아주 돌야무입니다 이거. 아, 여기서는 아, 요 돌도 매력입니다. 요런 컬러의 턴에 음, 조금 예, 색감이 예, 요거 좀 여는 게 있습니다. 아, 녹색으로 무늬가 좋네요. 예. 아, 물이 계속 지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물때를 참 잘 잡아가지고, 예, 지금 각도석을 계속 보고 있는데 뭐 좀 딱히 눈에 드는 게 없네요. 아, 계속 어, 또 한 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또 잠시 종료하고 한 번 더 찾겠습니다. 단봉입니다. 단봉. 참 선이 잘 나왔네. 이런 것도 참 좋은데 딱 입석으로 세워놓으면 아주 이것도 멋지겠는데. 야, 일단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이런 돌은 기름을 발라놓으면 아주 광택이 잘 납니다. 아, 피부도 광, 아, 성질도 강지고 아, 좋아 보이네. 잡석인데 한번 봐보세요. 아주 그냥 잘 뻗었습니다.